그 사람을 알려드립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댄서이자 안무가로 최근 엠넷에서 방송한 화제의 프로그램 스트릿우먼 파이터의 훅의 리더로 나온 아이키입니다. 아이키의 본명은 강혜인으로 팔십구 년생 서른세 살이며 현재는 아홉 살 딸 연우를 둔 엄마입니다. 댄스의 주 장르는 라틴과 힙합인데요. 흥이 많던 그녀는 중학교 삼 학년 겨울방학쯤 살이 찌기 시작해서 운동을 해야겠다고 생각하던 때에 라틴 댄스를 가르치는 학원에 들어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댄서 코코와의 인연이 시작되었습니다. 아이키는 일찍이 남편을 만나 결혼 후 댄서로 활동했지만 아이를 임신하게 되면서 활동을 잠시 중단하기도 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천십육 년 아이키와 코코는 이인조 댄스 크루 올레디를 결성합니다. 아이키라는 예명은 코코가 지어준 댄서 name인데요. 그 뜻은 신장 백오십칠 센티미터인 아이키의 키가 아이 키만하다 라는 뜻으로 짓게 되었다고 해요. 올레디는 미국 엔비씨 댄스 오디션 프로그램인 월드오브댄스 시즌 쓰리에 참가하여 한국 최초로 시즌 투 라운드 일 위, 탑 포라는 놀라운 순위를 차지하게 됩니다. 스포츠 댄스와 힙합을 결합해 독창적이고 새로운 무대로 당시 심사위원이었던 제니퍼 로페즈, 니오, 데릭 허프에게 극찬을 받기도 했는데요. 이후 아이키는 댄서로 점점 유명세를 타고 있었는데 그녀의 숏폼 활동도 큰 화제를 부르기도 했습니다. 이천십팔 년 아이키는 제자들과 함께 뭔가를 하고 싶다라는 마음으로 크루를 결성하게 되었는데요. 뭐든지 훅 걷어차버리겠다라는 의미로 훅이라는 크루를 결성했다고 합니다. 아이키는 이후 엠비씨 놀면뭐하니 측으로 환불원정대의 타이틀곡 Don't Touch Me의 안무 시안을 의뢰받았었는데요. 라치카와 훅의 안무 중 훅의 안무가 채택되었고 안무가로 활동하여 대중적인 인지도를 쌓게 됩니다. 스트릿 우먼 파이터에 출연한 훅의 멤버는 아이키와 제자들 레이전, 오드, 효우, 예본, 선윤경, 성지연 일곱 명으로 여덟 크루 중 이 위를 거머쥡니다. 출연 멤버 중 성지연과 선윤경이 열아홉 살로 미성년자이며 평균 연령이 가장 낮고 댄서 경력도 가장 짧아 타크루의 댄서들에게 아이키 외 멤버는 모른다 등의 혹평을 받았는데요. 그 때문인지 일 차 약자지목 배틀에서도 혹은 일 승 사 패로 가장 낮은 등수를 기록하게 되며 최약체 크루로 낙인되어 버렸죠. 하지만 훅은 파이널 무대까지 보란듯이 뛰어난 성과를 만들어내고 자신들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하게 보여주는 크루가 되었습니다. 스우파를 통해 그녀만의 훌륭한 리더십을 볼 수 있는데 계급 미션 당시 worst 댄서로 선윤경이 지목받자 마이크를 들며 우리 윤경이 제가 본 것 중에 가장 섹시했습니다 라는 말을 하며 타크루 역시 그녀의 리더십을 리스펙할 정도였습니다.
경험은 부족하지만 크루의 멤버들의 장점과 잠재력을 뽑아낼 수 있는 전략으로 사 대 천왕 미션에서 똑같은 가발을 착용하여 퍼포먼스를 하고 메가크루 미션에서 부담감을 갖는 성지연과 선윤경에게 아낌없는 칭찬을 통해 자신감을 심어주기도 합니다. 그녀는 넘치는 열정과 에너지를 통해 크루원을 이끌어가는 리더로서 인정받게 되었고 이후 팬들 사이에서는 오리키, 잼민키, 섹시키 등의 별명이 생겼습니다. 스우파가 끝난 이후에도 그녀들에 대한 시청자들의 사랑은 식을 줄 모르는데요. 앞으로도 댄서씬에서 활약하는 모습을 기대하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